안녕하세요. 커뮤니티 폴리싱 마지막 수업 진행합니다. 어, 이 시간에는 한국의 현황, 중앙정부와 지방자치단체 관계입니다. 지방자치법 일 조 목적에는 지방자치단체의 종류와 조직, 운영에 관한 사항을 정하고 국가와 지방자치단체 사이에 기본적인 관계를 정함으로 지방자치행정을 민주적이고 능률적으로 수행하고 지방을 균형 있게 발전시키며 대한민국을 민주적으로 발전시키는 걸 목적으로 합니다. 중앙정부는 지방정부의 처리와 관련하여 일정한 자치권을 행사할 수 있게 되었으며 중앙정부와의 관계도 보완, 조정, 협동적 관계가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지방정부는 본래적 성격과 속성으로 인하여 중앙정부의 감독과 통제를 완전히 벗어날 수 없는 정치체제입니다. 지방정부에 대한 중앙정부의 감독 유형입니다. 첫째, 입법적 통제입니다. 헌법 백십칠 조 이 항 및 백십팔 조 이 항에서 지방자치단체의 조직과 운영은 법률로 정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입법 절차를 통해 지방정부의 조직과 운영 방향, 활동 영역을 규정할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기본법이 지방자치법입니다. 입법적 통제를 한다고 해도 지방자치단체의 본질적 내용에 관한 부분은 헌법 정신을 고려하여 구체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안 됩니다. 사법적 통제입니다. 국가의 사법기관이 지방정부에 대해 행하는 통제 방법을 의미합니다. 즉, 어, 쟁송 절차를 통해서 잘못된 부분은 사법적 판단을 받게 되는 겁니다. 행정적 통제입니다. 행정적 통제는 행정부에 의한 지방정부의 통제 방법을 의미하는데 주로 행정 내부 질서에 의한 통제를 나타냅니다. 상위기관이 하위기관을 행정명령이나 어, 준칙, 지침, 내부 방침을 통해서 어, 통제를 하는 거죠. 지방자치법의 규정 형식을 중심으로 한 통제 방법입니다. 지방자치단체의 사무에 대한 지도와 지원을 강화합니다.
어, 앞으로 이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어, 사무에 대한 지도 지원을 좀 더 꼼꼼하게 챙겨볼 필요가 있고요. 또 하나는 국가사무, 시도 사무에 대한 지도 감독입니다. 또 하나는 위법한 또 부당한 명령, 처분에 대한 시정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상급기관을 하지만 잘못된 지도, 위법한 지도, 이러한 부분은 어, 아까 말한 사법적, 행정적으로 또 법률적으로 분명히 잡아야 됩니다. 직무이행 명령입니다. 올바른 명령에 대해서는 당연히 따라야 되겠죠. 그러나 이 직무이행의 명령에 대해서 어디선까지 가지고 갈 거냐. 마지막으로 지방자치 상호 간의 관계입니다. 서로가 지방자치단체가 서로가 권한을 명확하게 나누고 효율적으로 한다면 역시 이 경쟁관계도 되고 통제도 됩니다. 어, 지방자치법에는 어, 지방자치법의 규정을 보면 사무지도, 통제 방법은 사무지도 통제해라. 또 국가사무와 시도 사무처리 처리에 대한 지도 감독이 있죠. 위법 부당한 명령 처분에 대한 시정이 있죠. 직무이행 명령을 통한 통제가 있고 지방자치 상호 간의 관계가 인한 통제가 있습니다. 이러한 지방자치법의 규정을 중심으로 통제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자, 지방자치단체 상호 간의 관계 보면 지방정부는 기본적으로 일정한 행정구역과 주민을 기반으로 구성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에 이르러 지역주민 생활권이 당의 행정구역에만 한정되지 않고 확대되고 있습니다. 즉, 주민들의 생활권이 광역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결과 행정서비스의 종류에 따라서 공급구역도 확대되어 단순히 기존의 지방정부 구역만으로 한정하여서는 효과적인 행정서비스를 제공하기 어렵습니다. 이제는 지방정부 간의 협조, 조정, 공동 대응이 요구되게 되어 있습니다. 지방자치단체 간 협력과 분쟁 조정입니다. 지방자치법 백사십칠 조 지방자치단체 상호 간에는 협력에서는 지방자치단체는 다른 자치단체로부터 사무의 공공처리에 관한 요청이나 사무처리에 관한 협의, 조정, 승인, 지원의 요청이 있을 때는 법령의 범위 안에서 협력하여야 하고, 이러한 협력은 서로 협력, 협의하고 조정하고 승인하는 식으로 협력과 방법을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
분쟁조정위원회도 있습니다. 협의사항의 조정에 관한 필요한 사항을 심의 의결하기 위하여 행안부에 지방자치단체 분쟁위원회와 시도에 지방자치단체 분쟁위원회를 둡니다. 사무의 위임위탁입니다. 지방자치단체의 그 장은 소관 사무 일부를 지방자치단체 또는 그 장에게 위탁하여 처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지방자치단체장은 사무위탁의 당사자가 시도 그 장인 경우에는 행안부, 행안부 장관, 관계 중앙행정기관의 장에게, 시군 자치구 그 장인 경우에는 시도지, 시도지사에게 이를 보고해야 합니다. 행정협의의 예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행정서비스 제공에 있어서 독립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경우에 따라서 협력 공동으로 대처하기 위한 효과적인 경우에는 행정협의를 통해서 협력 공동 대처하는 게 좋습니다. 어, 여기서 말하고 행정협의회는 두 개 이상의 지방자치단체 간의 상호 관련된 사무의 일부를 공동으로 처리하기 위한 지방자치단체 상호 간에 설치하는 협의기구로 볼 수 있습니다. 어, 마지막 수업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